안녕하세요, 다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혜린님께서 주신 선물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제 실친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했고요. 일단은 이렇게 두 뭉텅이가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가방에서 꺼내봤더니 이게 다 찢어지고 이게 다 뜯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주위 이상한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후기를 많이 올릴 테니까 영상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한번 끊겨서 여기에 편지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일단은 앞에는 이런 식으로 꾸며주셨고요. 여기에 제 이름이 써있어서 주위에 이상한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엔 죄송합니다. 이거 누가 보였던데? 이거 여기에 땡땡 거 제 이름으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. 일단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네. 일단은 여기 안에도 제 실명으로 써져 있는 메모지 그 있어가지고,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청포도 사탕 4개나 넣어주셨습니다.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탕이 없어서 부족했는데, 여기는 땡땡야 빼빼로가 부너져 버렸어 미안해 하트라고 해줬습니다. 괜찮아, 어차피 먹을 수 있기만 하면 돼. <laughs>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이혜린님 실친이 준 선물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